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필승입니다. 오늘 어, 코레일 서류 검증이 나왔죠. 어, 그래서 샘플 문항이 공개가 됐습니다. 여섯 문항이고요. 의사소통, 수리, 문제 해결 각각 두 문항씩 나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좀 빠르게 어, 풀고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어렵거나 그러진 않아가지고 특히 문제 해결 두 문항은 뭐, 예, 그렇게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의사소통 능력 먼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젠테이션 종료 후 청중과의 질의응답, 가에서 라와 관련된 설명을 보기에서 찾아서 바르게 연결한 것은, 자, 그래서 이걸 푸는 거는 굉장히 쉽습니다. 근데 우리가 실전에서 어떻게 하면 좀 시간을 절약하고 효율적으로 풀 수 있을지 어, 이런 걸 보고 생각을 하고 배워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은 그 보면은 가나다라가 나와 있고 보기를 보면 얘네를 매칭시키는 형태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가에 디귿이 두 마리가 있고 기역, 리을, 니은이에요. 그러면 높은 가능성으로 일단은 처음 가가 디귿일 가능성이 있겠죠. 그죠? 디귿이 나올 것이다. 뭐 이렇게 좀 보면서 들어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런 거 읽어볼 필요 없고요. 논점을 벗어난 질문도 일단, 일단 존중하기, 반대 의견 주장하는 청중에게 유연하게 뭐 대처하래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요. 답변을 모르는 거는 협력해서 해결을 하라고 합니다. 공격적 태도를 지적하는 애는 겸손한 태도로 대처하고 상황을 종결 지으라고 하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가가 디귿인지 검증을 해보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군요. 흥미로운 질문이에요. 라고 질문의 취지는 존중하고 어, 이렇게 키워드가 또 일치하네요. 예, 이렇게 볼 수가 있다. 어, 논점과 연결지어 자연스럽게 답변을 한다. 뭐 뒤에는 해당 사항이 없는 얘기였고요. 요거를 읽어봤자 의미가 없고, 논점을 벗어난 질문인데 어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네요 하면서 일단 존중하기, 취지는 존중하기, 이렇게 해서 기역을 먼저, 아, 가를 먼저 찾았고요. 디귿. 이제 나를 볼 겁니다. 기역 아니면 니은 둘 중에 하나죠. 그래서 보면은 이제 네, 당연히 그런 면이 있습니다. 다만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합니다. 상대의 입장을 부분적으로 인정하면서 강조하고자 하는 바를 부각시킨다. 좀 애매하네. 근데 여기 유연하게 대처한다는 키워드가 있죠. 일단은 문제 난이도를 높이려면 이렇게 똑같은 키워드를 주는 거는 어, 너무 쉬워지는 거고요. 이렇게 키워드를 안 주면 되죠. 일치시키지 않도록 하면은 문제 난이도가 좀 높아집니다. 자, 어쨌든 니은을 보면 죄송하게도 제가 그 부분까지는 준비를 못했대요. 이거는 이제 답변을 모르는 질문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니은, 기역 이렇게 들어가고 정답 일 번으로 너무 쉽게 고를 수가 있었습니다. 볼 필요 없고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문법에 맞게 수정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 코레일이 요즘에 또 맞춤법을 내고 막 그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나왔을 때 잘 봐주시고요. 자, 전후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넘어와 넘어, 여러분 이 정도는 구글링 좀 검색해서 봐주시고요. 경로당이 아니라 경로당이죠. 출석률이 저조하다가 아니라 출석률이, 기역 받침은 어, 률로, 받침이 없는 거는 율로, 예, 이렇게 써주는 것입니다. 그 차이고, 네, 일단은 정답이 사 번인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참여율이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맞게 썼고 남녀가 아니라 남여가 맞냐, 어, 이 논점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남녀라고 하지 남여라고 안 한단 말이야. 그죠? 그래서 이걸 바꾸면 안 됐어요. 이게 아니고, 이게 아니고 남녀가 맞습니다. 원래 게 맞아요. 뒤에 거는 참여율이 맞는 거고, 그죠? 남녀 참여율 이렇게 했어야 맞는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가만히 있어라는 너무 간단하고요. 넘어갈게요. 수리 능력이 두 문항은 좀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거 잘 봐주시고요. 이거는 좀 꼼꼼하게 풀어볼게요. 이 박스 안에 이 기호, 부호죠. 부호 네 개를 한 번씩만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최대값을 엠이고요. 최소값을 작은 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얘네를 뺐을 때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를 지금 경우의 수를 다 따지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부호를 하나씩 넣은다 하면 사, 삼, 이, 일 네 가지 이렇게 해가지고 총 스물네 가지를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 언제 이렇게 하고 있을 거냐고. 지금 시간이 없는데, 그죠? 그래서 그 최대, 최대값을 구할 때는 규칙을 좀 정해보자고. 이거를 보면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될까요? 다른 색깔로 좀 해보자. 그래서 우리가 되게 신중하게 해야 되는데 일단은 플러스 마이너스를 넣었을 때 분리가 돼요. 무슨 말이냐면 보세요. 곱셈을 여기하고 이렇게 플러스를 하고 여기에 뭐 뺄셈하고 나눗셈을 한다. 그러니까 가정해볼게요. 그러면 얘네가 곱셈이랑 나눗셈을 먼저 하니까 이렇게 묶여버린다고. 분리가 돼버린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러면 우리는 나눗셈을 하면 수가 확 작아져 버리잖아요. 그 수만큼 나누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를 지우고 뭐 여기 팔로 나눈다 그러면은 나누는 수가 엄청 커지잖아요. 팔로 나눠줘 버리니까 원래 숫자가 확 작아버리, 작아져 버리겠지. 이렇게 하면은 팔분의 삼이고, 만약에 곱셈을 하면은 원래 육이었던 숫자가 갑자기 팔분의 육이 돼버린다고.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그죠? 어, 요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작은 수에다가 나눠야 돼. 나누더라도 요런 데다가 이제 붙여야 된다는 거죠. 요런 데다 이렇게. 가운데다 붙이면 안 되고. 음? 그쵸? 그래서 이게 이해가 안 되면 일단은 따라와 보세요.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곱셈은 큰 숫자에게 할 거야. 팔, 사를 곱하는 게 제일 크단 말이야. 그죠? 그래서 얘네를 곱셈을 해. 그럼 삼십이가 일단은 확보가 되죠. 맞죠? 그 다음에 음수, 뺄셈은 이, 이 녀석은 얘를 갉아먹는 애잖아. 그죠? 양수로 바꿔줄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를 여기다 넣을 거야. 그러면은 두 개가 합쳐져서 플러스 삼이 돼버리죠. 만약에 이거를 지우고 여기다가 나눗셈을 해버리면 삼십이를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 나눠버리기 때문에 이게 마이너스 십 점 얼마가 된단 말이에요. 어떤 이치인지 좀 알겠죠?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넣으면 안 된다고. 여긴 곱셈 그대로 유지를 하고, 그 다음 얘는 플러스로 바꿔줘서 삼 플러스로 만들고, 그러면 얘가 삼십오가 됐는데 이만큼이, 그죠? 근데 여기다가 나눗셈을 해버리면 이 크게 만들어 놓은 애가, 기껏 크게 만들어 놓은 애가 분모로 가버리잖아. 삼십오 분의 몇 이렇게. 여기 나눗셈 들어가면 안 되겠죠? 여기가 이제 플러스가 돼야 될 거고요. 여기가 이제 나눗셈이 돼야 돼. 분리를 시켜버려야 된다고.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얘가 이제 삼분의 이가 되는 거고요. 여기 플러스 삼십오 해가지고 분수가 왜 나오냐 근데 이거 자연수가 나와야 되는데, 그죠? 일단 해볼게요. 왜냐면 최소값도 분수가 나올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 지웁시다. 이거 잠깐 멈춰서 캡처할 사람 캡처하시고, 예, 지울게요. 일단은 최소도 우리가 구해야 되기 때문에 지우고, 일단 최대값 구했고, 음수를 크게 만들기, 즉 큰 수에 마이너스 부호를 좀 붙여줘야 돼요. 아까랑 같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음수 그대로 유지를 시켜줘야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안 넣을 거예요. 여기를 일단 또 큰 수로 만든 다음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부호 붙이면 얘가 어떻게 돼요, 여러분? 삼십이에다가 마이너스가 붙겠죠? 마이너스 팔 곱하기 사니까 마이너스 삼십이가 된다고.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를 그대로 유지해야 되니까 이거 플러스죠, 플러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또 뭐가 만들어져? 마이너스 삼십오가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 뭐 하면 돼? 또 나눗셈 넣으면 되죠? 뭐 이거 사실상 그냥 플러스랑 마이너스 위치만 바꾸면 되는 거였네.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삼분의 이가 됩니다. 가장 작은 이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십오 플러스 삼분의 이입니다. 그래서 얘네 두 개를 빼주라 그러잖아요. 그럼 얘 날라가고 뺄셈 바뀌니까 이제 칠십, 예, 이렇게 되네요. 정답 삼 번 고를 수가 있습니다. 네, 사 번입니다. 경기수 및 경기당 평균 관중수다. 가장 적절한 거 고르라고 합니다. 경기수 A, 경기당 평균 관중을 저희가 B라고 할게요. 네, 여러분이 이거를 딱 보면은 느끼셔야 되는 게 경기당 평균 관중이 무슨 말이야? 경기당이니까 경기수를 분모로 놓고 관중수를 놓으면은 경기당 평균 관중이죠. 이게 이게 B예요. 즉 위아래 요 A랑 B를 곱하면 이거 A잖아. 이게 우리가 관중수를 구하고 싶으면은 이 위에 있는 숫자랑 아래에 있는 숫자를 곱해주면 된다는 겁니다. 분수식 어렵지 않죠? 양변에다가 A를 곱하면은 분모 날라가고 예, 오른쪽은 A 곱하기 B가 되잖아. 그래서 관중수를 구하려면 위아래 숫자를 더, 아, 곱해야 되는구나. 이 정도를 딱 보자마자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오케이? 뭐뭐당 뭐뭐 이렇게 나오면 이 당 앞에 있는 놈을 분모로 보내고 이게 분자가 되잖아요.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된다. 그리고 지금 연도가 쫘라락 나와 있는데 어, 합계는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자칫하면 이 합계를 우리가 덧셈으로 구해야 될 수도 있다는 점은 어, 생각을 하고 들어가자. 자, 저는 이런 문제를 풀 때, 자료에서 풀 때 보기를 먼저 좀 읽고 골라서 풉니다. 골라서 순서도 좀 정하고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십 년에 가장 적은 관중수, 관중수 바로 나오잖아. 그럼 위아래 곱해야 된다 그랬죠? 이십 년에 위아래를 다 곱하는 거야, 이렇게. 자, 그러면 어쨌든 눈대중으로 할 수 있지만 곱셈이니까 이따가 좀 보고요. 이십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경기당 평균 관중의 연평균 증가율, 그죠? 연평균 증가율. 여기서 여기 갈 때 연평균 증가율. 얘 연평균 증가율. 그러니까 이게 증가율 퍼센티지를 구할 필요가 없고요. 몇 프로가 증가했냐잖아. 그럼 결국에 몇 배냐라는 말이랑 똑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얘네 둘의 관계가 몇 배인지만 따지면 돼요. 오케이? 자, 삼 번. 경기 관람 만족도. 어, 알 수 없어요. 넘어가. 십구 년보다 이십삼 년에 경기당 평균 관중수가 증가한 스포츠 종목은 세 개다.
자, 십구 년에서 이십삼 년 B가 증가한 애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눈대중으로 비교만 하면 돼요. 곱셈하는 거나 몇 배인지 따지는 보기 일 번, 이 번보다는 사 번이 제일 빨리 풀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일, 이 번보다 사 번을 먼저 보셔야 돼, 이따가. 자, 그 다음에 가장 많은 적자를 내고 있는 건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어, 삼 번이랑 오 번은 보기만 해도 나가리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지. 자, 그러면 남은 것들 중에서는 사 번을 먼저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죠? 눈대중으로 비교하자고. 이렇게 봤을 때 증가했고요. 어, 증가했네. 감소, 감소, 감소. 두 개입니다. 틀렸고요. 그 다음에, 어, 둘 중에 뭘 그 봐야 되냐. 여러분들이 그냥 판단하시면 돼요. 둘 다 뭐 그게 그거기 때문에 사실 별로 안 어렵고요. 어, 저는 그냥 일 번을 먼저 볼 건데요. 어, 가장 적은 관중수 축구다. 얘 둘 곱한 게 가장 작은 게 축구냐 이 말인데, 이거 뭐 그냥 삼백으로 두고 이거 사백 정도로 두면은 십이만이네요. 십이만? 십이만보다 작은 애를 빨리 찾아보자고. 근데 숫자가 제일 작은 애들 그냥 보면 되거든요. 보시면 어디 있어? 얘랑 얘잖아요. 이거 뭐 천백이라고 보고 팔십이라고 보면 한 팔 점 팔만 정도 될라나? 어쨌든 얘가 더 작습니다. 농구 여자. 그죠? 그래서 얘 틀렸고요. 정답은 여러분 실전에서 이 번 고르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거 지금 계산하고 계시면 안 돼요. 오케이? 다른 게 다 틀린 게 확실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냥 넘어가셔야 된다, 실전에서는. 어쨌든 연습하는 단계니까 뭐 봅시다. 경기당 평균 관중의 증가율이 가장 큰 게 야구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이십 년에서 이십삼 년이야. 그러면 이거랑 이거 비교해야 되는데, 이제 이건 육백이라고 대충 하고요. 그 다음 얘 만 천이라고 대충 해. 그러면 이제 이십 배 정도 뭐 왔다리 갔다리 할 것 같아요. 곱하기 이십. 요 정도 생각을 해두고 얘보다 큰 놈을 좀 찾아보자고요. 얘보다 큰 놈, 비빌만한 애가 누가 있어. 이거는 뭐 사백으로 봐줘야 되겠고, 그러면 이제 한 열다섯 배 정도 되잖아요. 위에가 더 크겠고요. 그 다음에 뭐 아까 봤듯이 이거 다 작잖아, 나머지는. 얘도 작아졌고 얘도 작아졌고, 그래가지고 비교할 거리가 없어요. 축구랑 야구만 비교하면 되는데 야구가 더 큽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다음으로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아, 이거 무슨 문제 해결 능력 같지도 않아요, 여러분. 이거 다 그냥 대충 읽으시면 되고요. 아래에서 구하자 하는 건 뭐예요? 뭘 구해달라는 거야? 자, 유지보수 비용 대비라고 하면 이게 또 분모로 들어가요. 이용객 수, 이게 분자로 들어가겠지? 그러면은 빨리 쓰는 거예요. 이게 이, 이 분자잖아. 이게 분모잖아. 그쵸? 이 비용 효율성이 제일 낮은 노선 구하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나눗셈 해주면 끝나는 거라고, 이게. 오케이? 자, 그러면 여러분, 기본적으로 분자가 작아야 효율성이 낮아지겠죠. 분모는 커야 되겠고, 그죠? 근데 분모는 보면 되게 뭐 비슷비슷해. 물론 이렇게 뭐 두 배, 뭐 이렇게 세 배 차이 나는 애들이 있겠죠. 두세 배 비슷하게. 근데 어찌됐든 간에 일단 작은 애를 찾아보면요.
얘가 지금 압도적으로 작거든요. 근데 이게 뭐 불안해. 만약에 이게 저는 딱 보고 어, 별로 차이 안 나네. 뭐 해봐야 이게 한 두 배 넘게 차이가 나는데 이건 열 배네. 아, 그러면 얘가 훨씬 크겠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생각하는데 뭐 이 정도는 여러분 그냥 나눗셈 해주면 되겠죠. 나눗셈 해보면 관광열차가 제일 작다는 거 아실 수 있습니다. 뭐 전혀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고요. 자, 다음으로 육 번. 예, K철도회사가 운영하는 어쩌고저쩌고 빈칸에 들어갈 내용으로 말, 아, 알맞지 않은 거를 고르라고 합니다. 어, 문제 분해. 수익성 감소의 이유는 크게 매출 감소와 고객 증가. 아니, 고객이 증가하는데 어떻게 수익성이 떨어집니까? 정답 이 번이겠죠. 어, 매출 감소의 원인은 다음과 같다. 승객수 줄어들고요. 그 다음에 티켓 가격 할인을 증가를 해주면, 그러니까 할인을 많이 해주면 당연히, 어, 문제가 생기겠죠. 매출이 감소하겠죠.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이 번의 원인은 다음과 같다. 고객 증가의 원인은 다음과 같다. 인건비 상승, 뭐 이런 게 뭐 해당이 될라나, 그죠? 이게 아닌 것 같아. 일단은 고객 증가의 문제가 아니네. 고객 증가 감소 얘기가 아니라 여기에 들어갈 거를 보니까 연료비, 뭐 운영비 증가 이렇게 해서 이거 비용 증가네요. 고객 증가가 아니라. 그죠? 고객 증가가 아니라 비용 증가였어야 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승객수 감소의 원인은 다음과 같이 분석할 수 있다. 예, 고객 만족도 하락, 그러면 당연히 승객수가 감소하겠죠. 네, 이 정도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제 생각에는 요 중에서 수리 두 문항이랑 그 의사소통 이 번 문항 있죠? 맞춤법. 그게 넘어, 율, 률, 남녀 이렇게 좀 중요한 것들 딱 나왔거든요. 예, 그런 것들은 제가 한 번에 보고 암기를 좀 해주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거는 되게 중요한 겁니다. 오늘은 제가 타기가 면접도 있고 자소서 풀이도 해야 돼가지고 급하게 좀 풀었는데, 핵심만 짚으면서 풀었는데, 저희 재생 목록 보시면은 역대 코레일 그 샘플 문항 나왔던 것들 다 풀어놨습니다. 네, 학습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코레일 필기 특강도 어, 지금 유튜브 홍보 영상 링크 달아놨으니까 보시면은 막판 일주일 정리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리라고 확신을 합니다. 어, 그 다음에 면접 특강 궁금하신 분들 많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삼월 팔일, 삼월 팔일 토요일 여러분 필기시험 보고 나올 때 면접 특강 홍보 영상 보실 수 있게 세팅해 놓을 겁니다. 삼월 십사일에 결과, 필기 결과 발표 나자마자 바로 출발합니다. 뭐 그건 나중에 홍보 영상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일정은 그렇습니다. 일정은 일주일 남짓 남은 시간인데요. 여러분 끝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면 좋은 결과 있으시리라고 확신합니다. 자, 그럼 저희는 삼월 팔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